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테스트 동영상은 어, 이번에 신제품으로 나온 인텔 십 세대 아이 나인 일공구공공케이의 내장 그래픽 카드의 성능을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네, 현재 테스트할 사양은 아이 나인 일공구공공케이의 메모리는 디디알포 삼십이 기가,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씨피유 자체에 내장되어 있는, 네, 제가 확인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어, 인텔 내장 그래픽 카드, 네, 이름이 육삼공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굉장히 늦습니다. 지금 현재 컴퓨터가, 네, 네, 유에이치디 그래픽스 육삼공이라는 모델인데요. 네, 한마디로 씨피유 안에 들어있는 그래픽 카드입니다. 네, 현 사양의 파스 점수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네, 뭐 놀라셔도 좋습니다. 저는 벌써 봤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놀랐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보시고 놀라셔도 좋습니다. 네, 사백이십이 점입니다. 사실 현실 세계에서도 사백 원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는데요. 사백이십이 점. 어, 과연 배그에서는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는지 제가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환경 설정의 옵션은 올메 낫입니다. 올메 낫. 매우 낮음입니다. 네, 사실 며칠 전에 제가 지티 일공삼공을 꼽아서 테스트를 했는데요. 네, 그건 양반이었습니다. 과연 네, 낙하할 때는 프레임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제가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화면을 조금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 프레임은 약 구에서 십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네, 사실 우리가 살면서, 어, 우리 국민들 중 한 명은, 네, 세 명 중에 한 명은 암에 걸린다라고 하죠. 요즘 보험 광고를 보면 그렇게 많이 적혀 있는데요. 네, 암에 걸리는 원인은 아주 간단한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테스트를 자주 하게 된다면 아마 저도 암에 걸릴 것 같은데요. 네, 지금 현재 프레임은 약 이, 네, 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뭐 이에서 삼. 네, 지금 낙하할 때 아래가 보이시나요? 네, 지금 보시면, 네, 현재 지금 메모리는 삼십이 기가고요. 어, 씨피유는, 어, 십 세대, 그러니까 가장 최신에 나온 아이 나인 최고의 씨피유를 장착을 했습니다. 어, 거기에 장착되어진 내장 그래픽카드로 지금, 네, 배그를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현재 프레임은 약 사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뭐 <laughs> 네, 지금 프레임은 오 정도 나오고 있는데요. 네, 좌와 우를 살피고 네, 가서 파밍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총만 들었으면 좋겠는데 총, 총 들기가 굉장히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현재 작동은 되나 게임 플레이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사장님,
저희 장사 안 합니다.
아, 아닙니까?
네, 네. 네, 현재 낫을 들었는 상태고요. 아, 네, 지금 컨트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굉장히 난감한 상태인데요. 네, 일단은 자리를 벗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현재 네, 파밍을 할 수가 없어요. 네, 제가 그냥 도끼를 들고 네, 필드로 나가서 네, 몇 프레임이 나오는지 제가 테스트를 계속해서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매우 올매낫이라고 해서 매우 낮음이고요. 네, 화면 전환이나 걷는 게 쉬워 보이지 않습니다. 네, 현재 프레임은 <laughs> 일단은 오를 넘어간 적은 없고요. 지금 삼에서 사 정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네, 굉장히 심각합니다. 네, 아마 제가 이제까지 근래 테스트한 컴퓨터 중에서 가장 낮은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왜 삼천이백 지나 삼천사백 지 그리고 이천이백 지가 내장 그래픽이 성능이 좋은지 이제서야 제가 깨달아갑니다. 네, 인텔, 인텔 내장 그래픽 못 쓰겠는데요. 네, <laughs> 일단은 부트캠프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최대한 빨리 뛰어보겠습니다. 네, 내장 그래픽 성능이 이렇게 엉망인가요? 굉장히 충격적인데요. 네, 이 테스트 동영상을 보면요. 네, 분명히 제가 한참을 걸었는데 네, 이제 여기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최대한 빨리 뛰고 있는 거고요. 파밍이 거의 안 된 상태이다 보니까 몸이 굉장히 가벼운 상태이거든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여기 있습니다. 제 몸은. 네, 아직도 현재 프레임은 약 오 프레임을 벗어나질 못하는데요. 네, 어, 저는 사실 지티 천삼십, 네, 굉장히 좀 안타깝게 바라봤는데, 네, 지티 천삼십은 양반이었습니다. 네, 그래도 이런 데서 프레임이 사십에서 오십 정도 나왔는데 지금 현재, 네, 내장 그래픽으로 오 프레임 이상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네, 한마디로 결론은 났죠. 네, 아무리 좋은 인텔 씨피유에 네, 내장 그래픽은 어, 쓸모가 없다. 한마디로 그냥 K 말고 그래픽 성능이 빠진, 어, F 모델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괜히 돈 더 주고, 네, 이렇게 지금 형편없는, 네, 내장 그래픽을 쓰는 건 무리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현재 부트캠프에, 어, 다 와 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분명히 뛰는 소리는 굉장히 빠른데요. 제가 지금 네, 부트캠프에 진입을 할 때는 굉장히 느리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제가 어제 심심해서 집에서 그 영화를 봤거든요. 닥터 스트레인저. 네, 닥터 스트레인저에 보면 이렇게, 네, 닥터 스트레인저가 뛰어가는데 <clears throat> 그 마법사가, 네, 공간을, 네, 공간을 계속해서 왜곡해서, 네, 빨리 뛰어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네, 저도 동일하게 분명히 빨리 뛰고 있는데 뛰어지지 않은, 네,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내장 그래픽 파스 점수와 함께, 네, 배틀그라운드까지 제가 진행을 했는데요. 네, 한마디로 내장 그래픽은, 어, 쓰도 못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테스트 뭐 만족스럽진 않았지만, 네, 이 동영상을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